안녕하세요. 예, 사이버 대학에 오신 것을, 우리 사이버 국제훈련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부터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선지서죠. 예, 우리 요엘서, 그 다음에 아모스, 오바댜, 그 다음에 요엘, 그 다음에 요나, 그 다음에 나훔, 그 다음에 미가서까지 우리가 오늘 6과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첫 시간으로 우리가 요엘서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우리가 요엘서의 좀 배경에 대한 내용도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엘서에는 요엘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가 대제사장 이 여호야긴 북이스라엘 왕, 그죠? 아합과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 왕에서부터 몰아내고 그 다음에 다윗 왕권을 복원함으로써 여호수아가 남유다를 통치하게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 앗수르가 근동지방에서 강대국으로 등장을 하게 되죠. 이런 시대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남북 이스라엘과 그 다음에 베니게와 블레셋과 에돔이 서로 팽배하게 견제하고 있었고, 또 남쪽에는 애굽이 강대국으로서 자리 잡고 있던 그런 때를 우리가 시대적 배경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이때 어떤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하냐면은 갑작스러운 메뚜기의 재앙으로 남유다 땅이 휩쓸리게 되었고, 그 결과 바로 남유다 전 국토가 황폐하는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자, 게다가 극심한 한재가 겹침으로 인해서 사태는 훨씬 더 심각한 상태가 되었고요. 이에 백성들은 불안과 공포에 떨게 되었고, 그 다음 이 같은 재앙이 자신들에게 임한 원인이 무엇인 대해서 강한 의문을 품기를 시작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요엘 선지자들 저들에게서 보내셔서 이 같은 재앙이 궁극적인 원인이 바로 남유다의 그 백성들의 불신앙과 죄악이 있음을 지적하면서 저들에게 회개하기를 촉구하는 것이 바로 이 요엘서의 중요한 배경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요엘서의 기록 연대를 보면은요, 바로 제8대 왕, 그 유다의 남유다의 제8대 왕 여호수아의 재위기간, 바로 BC 835년부터 796년 중에서 기록된 것으로서 BC 830년경으로 우리가 추정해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저자, 이 요엘이라는 사람 좀 보면 좋겠는데요. 자, 이 요엘이라는 사람은 바로 브두엘의 아들이다라고 요엘서 1장 1절에서 우리에게 소개시켜주고 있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요엘에 대해서는 그 자신과 그 아버지 이름 외에는 더 이상 알려진 바가 별로 없어요. 자, 다만 그의 부친의 이름인 브두엘의 뜻은 바로 하나님의 성실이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고, 요엘은 자신의 이름의 뜻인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점에 그가 경건한 가문의 사람의 출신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추측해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엘서 가지고 있는 좀 특징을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요엘서는 전체적으로 바로 석장으로밖에 되어 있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총 73절에 되지 않은 아주 적은 분량의 예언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신구약의 많은 부분에서 그중에 이사야 선지자, 그 다음에 예레미야, 그 다음에 베드로, 요한, 바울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을 인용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 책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언서에서 흔히 나타나고 있는 개인적인 경험이나 환상은 전혀 여기서는 소개하고 있지를 않아요. 그리고 요엘서는 단지 남유다 백성의 전체가 메뚜기 재앙과 한재로 인해서 고통받았던 그저의 그 당시의 현실을 바탕으로 두고 예언서를 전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신약의 성령전인 사도행전과 그 다음에 비견되어 구약의 성령전이라고 불릴 정도로 성령 강림에 대해서 분명하게 예언을 가지고 있는 그런 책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선지자 중에서 가장 중요한 바로 여호와의 날의 심판과 회복에 대해서 예언을 기록하고 있으며, 특히 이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종말이 있을 최후의 심판과 하나님 나라의 예언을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요엘서를 가지고 있는 각 장의 한번 내용을 우리가 한번 정리하면 좋겠는데요. 자, 요엘서에는 위치상 본대로 현실적인 유다 땅에 임할 메뚜기 떼에 대한 재앙이 그제에 대한 예언이지만 단순히 그 시대만 제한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신약 시대에 있을 때 성령의 임하심의 예언, 그리고 나아가서는 마지막 때에 있게 될 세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그 다음에 그때 있게 될 유다와 예루살렘의 영원한 회복과 곧 하나님 나라의 임하심을 포괄적으로 다루고 있는 책이 바로 이 요엘서의 특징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요엘서를 보면서 우리가 크게 우리가 요엘서를 두 가지로 나눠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째가 바로 뭐냐면 우리가 요엘서를 1부와 제1부와 제2부로 우리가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자, 오늘 1부에서는 바로 유다에 대한 임한 재앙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재앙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오늘 유다에 대해 임할 재앙이 바로 1장 1절부터 2장 20절까지 드러나고 있고 나타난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2부에서는 바로 2장 28절부터 그 다음에 3장 20절까지 말씀 보니까 다가올 여호와의 날이 무엇인가, 바로 다가올 여호와의 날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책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먼저 1부를 볼 텐데요. 자, 1부를 보면 우리가 먼저 첫 장, 1장에 보면 바로 특징이 바로 뭐냐면 메뚜기 재앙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선서 중에서 가장 초기에 해당되는 본서는 바로 아모스와 더불어서 하나님의 심판과 미래의 그저의 영광을 다루고 있는 대표적인 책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요엘은 바로 여호와의 날이라는 그저 관련 속에서 당시 유대 땅에 임한 자연재해의 의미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고 하나님의 종말론적인 심판과 구원을 선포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1장에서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보니까 메뚜기의 재앙의 폐해에 대한 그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1장 8절부터 12절까지 말씀 보니까 메뚜기의 재앙의 결과가 무엇인지, 그리고 인간의 희락, 즐거움이 상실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13절부터 마지막 20절까지 말씀 보니까 당연한 자연재해를 바로 종말론적으로 임할 여호와의 날과 연결시켜서 신학적으로 해명되는 후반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이 여러분 1장에서의 가지고 있는 바로 메뚜기 재앙의 내용으로서 우리가 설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장에 가면 바로 임박할 재앙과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또 소개시켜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메뚜기 재앙과 가뭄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경고를 전해들는 그저의 전장에서 이어서는 본장은 메뚜기의 재앙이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과 연결시킨보다 장세하게 설명하고 있고 회개와 더불어 하나님 미래의 구원을 약속하고 있는 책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즉 무슨 얘기냐면, 자, 요엘 선지자는 지나간 메뚜기 재앙보다 훨씬 심각한 마지막 때 심판이 올 것을 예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래서 강하게 경고하고 있고 그 부분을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 신약시대에 있는 그저의 바로 성령 강림, 사도행전 2장의 내용들을 그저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메시지를 소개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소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한번 2장을 보겠습니다. 자, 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보니까 메뚜기의 재앙과 이방인의 침입으로 인한 심판을 비교하는 부분이 여기서 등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죠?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 보니까 간곡하고 그 다음에 결연한 어조로 회개를 촉구하는 부분이 이 안에 또 포함되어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8절부터 21절까지 말씀 보니까 회개를 통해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을 설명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28절부터 32절까지 말씀 보니까 성령 강림과 성도들의 구원에 대한 약속을 우리에게 다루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2장에서는 임박한 재앙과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그저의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의 마지막 때의 종말적 사건을 통해서 연결시킴으로 인해서 오늘 이 재앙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고 예언하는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부에 들었으면요, 2장 28절부터 그 다음에 3장 21절까지 내용을 볼 수 있는데, 특별히 3장에 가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마지막 그 심판에 임하게 될 하나님의 영광의 날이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자 보세요. 우리가 봤던 1장 1절부터 2장 10절까지는 주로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장 18절부터 3장 20절까지는 신약시대를 거쳐서 온 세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그 후에 이루어지게 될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을 선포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이죠. 자, 결국 요엘 선지자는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임할지라도 궁극적으로 놀라운 구원이 전개될 것을 낙관적으로 선포하는 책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선지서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 그러면 그게 바로 뭐냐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그 죄가 깊어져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죠. 그리고 그 심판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시 한번 회복시켜주는 이런 패턴으로 돌아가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3장에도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말씀하는 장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 보니까 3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보니까 여호와의 날에 임하게 될 만국에 대한 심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내용은 스가랴 14장에 나와 있는 아마겟돈 전쟁과 관계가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겟돈 어떤 전쟁을 말합니까? 이 아마겟돈이라는 뜻은 바로 이 전쟁 마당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마지막 때 있게 될 마지막 싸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남북전쟁, 그 다음에 동서전쟁, 그 다음에 아마겟돈 전쟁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 아마겟돈 전쟁의 가장 중요한 핵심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사람과 그 다음에 사단의 싸움이 아니라 바로 사단과 그 다음에 그저 적그리스도와 그 다음에 마지막에 주님이 임하실 그런 전쟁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말씀하는 내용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날에 있게 될 유다와 예루살렘의 영광이 18절부터 22절까지 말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을 우리에게 살펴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각 장을 통해서 마지막 때에 있게 될 하나님의 귀한 나라, 마지막 때의 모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오늘 이 요엘서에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핵심적인 부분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고 넘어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요엘서에는 내용상 상당히 발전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는 당시 유대 백성들에게 있게 될 메뚜기 재앙과 비극적인 원인을 설명하다가 상황은 좀 더 발전해서 그들의 회개치 아니할 경우에 있게 될 또 다른 나라의 침략으로 있게 될 더 큰 재난을 예고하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것이 나중에 바벨론 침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바로 신약시대에 있게 될 성령 강림에 대한 역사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도리를 예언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의 예언은 역사의 마지막 때를 훌쩍 뛰어넘어서 이제 선지자는 역사의 마지막 있게 될 최후의 전쟁, 아마겟돈 전쟁으로 이어지는 것을 설명하고 있다는 내용이시죠. 자, 그리고 이 전쟁 후에 있게 될 유다와 예루살렘 회복과 그 나라의 축복의 예언함으로써 이 예언이 마지막이 되고 정리가 되는 장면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오늘 주목할 구절이 어디냐면 바로 요엘서 3장 18절부터 21절까지 말씀 우리가 오늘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요엘서 3장 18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한번 찾아서 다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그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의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강포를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의 흘림을 당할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나 여호와가 시온에 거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뭘 얘기하는 것입니까? 자, 우리는 위의 말씀이 단순히 유대인의 회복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또한 예루살렘 회복만을 우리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이미 지구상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멸망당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그 다음에 곧 그리스도의 강림하심으로 이루어질 영광의 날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날은 단순히 유대인들만의 영광 회복되는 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임하심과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임하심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임하심을 의미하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날에는 위에 있는 예루살렘, 곧 하나님의 나라, 새 예루살렘, 세상에 곧 눈앞에 붙이는 나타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날에 육적인 유대인만 아니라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이 그 나라와 예루살렘 광에 참여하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말씀하는 장면을 우리에게 소개시켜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오늘 주목해서 다시 읽어봐야 될 내용이 바로 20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에 흘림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나 여호와가 시온에 거함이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원히 거할 나라는 육적 나라 유대왕국이 아니라 바로 하늘에 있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소개시켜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영원히 계실 시온은 이 땅에 있는 시온이 아니라 바로 하늘에 있는 시온을 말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 역사의 중심에는 물론 육적 이스라엘과 그 다음에 땅에 있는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다 모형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결국 선지자들의 궁극적인 회복의 중심에는 모형이 실물이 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 다음에 하늘의 예루살렘이 임함으로써 이루어질 영원한 영광과 축복을 예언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요엘서에 보면 유다와 예루살렘 회복이 하나님 영광과 임재하심을 유대인들은 입장에서는 자신의 해상의 나라로 이해하겠지만 우리는 이것이 그들만의 회복이 아니라 바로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에서 임하게 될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사실을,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말씀하는 장면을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다는 내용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부분에서 요엘서는 그저 메뚜기 재앙으로 시작되었지만 그것이 다가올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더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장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이 예루살렘과 그 다음에 유대인의 회복은 그냥 이 땅에 있는 그저 유대인과 예루살렘 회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더 넓은, 더 깊은 하나님의 주의 백성들과 하나님 나라의 임하심에 대해서 소개시켜주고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선지서를 보면서 뭘 경험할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 구약 시대에도 선지자를 통해서 자신의 나라와 그 다음에 민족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알고 그 심판을 우리가 잘 준비하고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오늘 요엘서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이 장면의 모습이 오늘 우리 시대의 일반적 지도 가운데서 얼마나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성경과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이 시대를 잘 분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고, 그리고 주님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고 그리고 소망하면서 그때 마지막 있게 될 마지막 그 환난을 통해서 우리가 잘 견디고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종들이 되어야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되고 마지막 때를 향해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요엘서를 첫 번째 시간으로 보았습니다. 또 우리가 다음 시간에 볼 텐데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마지막 시대를 예언하는 요엘서의 마음을 가지시고 하나님 앞에 승리하시는 그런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